안녕하세요. 이번 딥 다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우주세계 인물 중에서도 정말 음, 논쟁적이면서도 또 매력적인 인물이죠. 하만 칸.
아, 하만 칸 정말 할 얘기가 많은 인물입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는데요. 제일 차 네오지온 항쟁기를 중심으로 그녀의 야망, 또 몰락, 그 과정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겨우 스무 살이었잖아요. 근데 네오지온을 이끌고 정말 시대를 뒤흔든 천재였는데
그렇죠. 천재적인 면모가 분명 있었죠.
하지만 또 음, 비극적인 최후를 맞은 독재자이기도 했고요. 그녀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뭘 던져주는지 여러분과 함께 그 핵심을 찾아가 보죠. 준비되셨나요?
하만칸은 일단 배경부터가 남다르죠. 지온의 그 명문가 출신이고.
네, 마하라자 칸의 딸.
맞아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어린 미네바자비의 섭정이 되면서 권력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데요. 근데 이게 그냥 주어진 다리가 아니었어요.
아, 그렇죠. 본인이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간 측면이 강하죠.
네, 권력을 다져나간 방식이 특히 샤 아즈나블의 부재를 이용한 거.
아, 그거 정말 영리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수완이었어요.
샤가 엑시즈를 떠나니까 이걸 배신이다 이렇게 몰아가면서 어, 미네바자비라는 정통성을 딱 내세워서 자신만이 유일한 충신인 것처럼 포지셔닝을 한 거죠.
네. 물론 나중에 그 미네바가 대역이었다는 게 밝혀지면서 좀 기만적인 면도 드러나긴 했지만요.
그렇죠. 그 권력 기반 자체에 그런 측면이 있었던 거죠. 근데 사실 샤와의 관계가 하만을 이해하는데 거의 뭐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개인적인 감정? 그게 정말 컸군요.
네. 샤를 향했던 그 마음이랑 또 거절당하면서 받은 상처. 이게 그녀의 정치적인 야망이나 또 사람을 잘 못 믿는 성격, 권위적인 리더십 이런 거에 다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 하거든요.
단순한 개인사를 넘어서 조직 전체 운명에까지 영향을 줬다는 거네요. 그 분석이 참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권력을 잡고 나서 군사적으로는 정말 대단했잖아요. 그리프스 전역 때.
오, 그렇죠. 에우고랑 티탄즈가 막 싸워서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네, 최소한의 피해로 그냥 어부지리로 최종 승자가 되는.
그 전략은 정말 대단했죠. 직접 큐베레이 몰고 나서는 모습도 인상적이었고요.
맞아요. 단순한 정치 주도자가 아니라는 걸 딱 보여줬죠.
그리고 이제 제일 차 네오지온 항쟁 때는 더 과감해지죠. 네오지온 선포하고 바로 지구권 침공 시작하고.
구지온 잔당까지 싹 모아서 순식간에 연방의회를 장악해버리잖아요.
네. 근데 바로 여기서 그녀가 결정적인 선을 넘어버립니다.
아, 더블린 콜로니 낙하.
네. 전쟁 빨리 끝내고 연방 굴복시키려고 한 거겠지만 이건 뭐 명백한 대량 학살이었죠.
수백만 명이 희생된 하, 정말 끔찍한 사건이었죠.
정치적으로는 뭐 일부 효과가 있었을지 몰라도
그렇죠. 근데 이 사건 때문에 하만 정권의 도덕적 정당성은 그냥 완전히 무너졌다고 봐야죠.
오히려 주도 아시타 같은 새로운 세대의 저항만 더 키우는 계기가 됐고요.
맞습니다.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장기적인 기반을 스스로 깎아먹은 셈이에요.
그러고 보면 하만의 권력 기반이라는 게 미네바 섭정이라는 정통성, 그리고 또 부하들의 그 개인 숭배, 마슈마세로 같은 경우엔 거의 광신적이었잖아요.
하만님 하면서.
네.
네. 그리고 공포 이런 것들에 기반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좀 취약했던 것 같아요.
아, 그 증거가 바로 그래미토토의 반란이군요.
네. 그래미가 딱 나타나서 내가 기렌자비에 숨겨진 후계자다 이렇게 주장하니까 자비 가문 권위에 의존했던 하만의 기반이 그냥 확 흔들려 버린 거죠.
네오지온 내부가 완전히 갈라져 버리고.
그렇죠. 결국 병사들의 충성이 하만 개인에게 있다기보다는 그 자비 가문 통치라는 어떤 관념에 더 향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 자비 가문의 후광에 기댔던 만큼 더 강한 정통성을 주장하는 사람이 나오니까 바로 균열이 생겨버렸네요. 참 아이러니하네요.
근데 하만 칸이라는 인물 자체는 정말 다재다능했어요.
맞아요. 능력만 보면 정말 최고 수준이었죠. 정치, 군사주의, 심지어 파일럿 실력까지.
자료 분석에서도 나오지만 동시대 다른 지도자들하고 비교하면 거의 모든 면에서 뛰어난, 뭐랄까, 완성형 리더에 가까웠다고 평가받죠.
그런 압도적인 능력을 다 가진 경우는 정말 드물잖아요.
그렇죠. 근데 바로 그 지점에서 그녀의 치명적인 약점이 딱 드러나요.
아, 용인술, 사람을 쓰는 능력이요.
네. 사람을 알아보고 품고 제대로 쓰는 능력. 이게 부족했어요. 그렇게 능력이 좋은데도 샤아를 결국 적으로 만들었고
미래를 상징하는 주도 같은 인물도 포용하지 못했고요.
심지어 자기한테 충성하는 마슈마 같은 부하들조차 그냥 소모품처럼 다뤘잖아요.
맞아요. 그게 결국 끊임없는 내부 갈등, 뭐 액시스 광산 반란이나 그래미 내란 같은 걸로 이어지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원인이 된 거죠.
대결에서 지면서 그 주도가 상징하는 어떤 새로운 시대의 가치, 뭐 공동체나 유대 같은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죠.
네, 자비가문이라는 그 낡은 망령에 사로잡힌 구시대의 종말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어요.
좋은 남자를 만났어야 했다. 그 마지막 대사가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해요. 그녀의 복잡한 내면, 비극 같은 걸 함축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오늘 저희는 하만칸이라는 인물의 빛과 그림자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말 압도적인 능력과 카리스마를 가졌지만 그 이면의 깊은 불신과 또 시대착오적인 이념에 발목 잡혀서 스스로 파멸을 맞이한 비극의 여지였죠.
네, 하만의 이야기는 리더십이나 신념에 대해 많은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그녀는 자비가문식 통치의 어떤 정점을 보여줬다고 할 수도 있는데 바로 그 방식 때문에 실패했으니까요.
그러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다른 인물이 하만과 같은 이념, 그러니까 자비가문식 통치를 추구했다면 성공할 수도 있었을까요?
음, 어려운 질문이네요.
아니면 그 이념 자체가 애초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씨앗을 품고 있었던 걸까요? 하만 칸의 삶과 죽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또 여러분에게 리더십과 신념의 의미에 대해 어떤 생각을 남기는지 다음 딥 다이브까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